어, 지금부터 어, 발해만, 일명 동경성만이라고 하죠. 포시에뜨에서 크라스키노 가는 크라스키노 앞바다가 되겠습니다. 아주 아주 잔잔하게 펼쳐져 있는 아주 큰 바다입니다. 자, 지금 아주 아주 아름답습니다. 아름답고 평온합니다. 아, 일명 일명 동경성만, 그래서 에, 발해만이라고도 하죠. 음, 또, 어, 또 어, 크라스키노만, 포시에뜨만, <laughs> 어, 그 이름 붙이게 날린 것 같아요. 포시에뜨와 크라스키노 사이에 있는 에, 바다입니다. 저기 멀리 멀리 보이는 거 보이는 것이 크라스키노입니다. 저 멀리 건너편, 바다 건너편이 크라스키노. 이, 이 동경성만을 한 바퀴 돌아서 크라스키노 시내로 들어가게 됩니다. 저기 멀리 산 꼭대기에 보이는 게 에, 에, 하산투의 제일 코스인 에, 동모산, 일명 장고봉 전투비가 멀리 희미하게 보이죠. 어, 지난번 방송에 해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평온한 아, 아, 바다. 여기는 앞으로 해양 리조트, 뭐 요트장 건설 같은 거 아주 유망하다고 봅니다. 왜? 파도가 없어요. 얼마나 잔잔한지. 그리고 겨울에는 이 바다가 전부 옵니다. 그래서 차를 바닷속으로 끌고 들어가서 어, 얼음을 깨고 낚시하는 관광객들이 많이 어, 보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 아주 장장히 버스 투어를 네 시간 하고 있습니다. 에, 제가 핫산에, 핫산, 핫산은 워낙 방대해 가지고요. 라즈돌레, 우스리스크에서 블라디보스토크에 들어오는 라즈돌레역, 라즈돌레역 그 근방 아래로부터는 전부 핫산 땅이에요. 우리나라로 보면은 강원도 크기 땅인데, 이제 오면서 바라바시가 첫 도시고요. 그 외 프리모르스키가 있고요. 슬라비앙카 있고요. 그 다음에 안드레프카, 자르비노, 보세이트, 에, 크라스키노, 핫산 이렇게 여러 도시가 어, 대략 한 열 개, 열두 개 도시로 보면 돼요. 우리나라로 말하면은 강원도에 춘천, 원주가 있고 뭐 그런 식으로 뭐 강릉, 속초, 뭐 아, 동해, 뭐 여러 삼척 이런 식으로 도시가 있다시피 핫산에도 이렇게 한 다섯, 열, 한 열 군데, 열두 군데 정도 도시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인구는 작지요. 어, 그래서 핫산 지역 선교가 앞으로 여기에 핫산 휴양 도시, 새로운 도시가 이제 에, 국제도시가 이제 설 예정이고, 그렇다 보면은 어, 워낙에 방대하기 때문에 에, 해야 할 일도 많고, 또 우리 저 같은 경우 핫산에 와서 이십 년 넘게 차가 없이 다니다 보니까 어떤 때는 왕복 열 시간, 열두 시간 걸어서 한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이렇게 다니기도 하고, 그 다음에 지금, 어, 블라디보스토크, 어, 어, 우스리스크 온 버스가요, 크라스키노까지 딱 한 대예요. 제가 이제 첫 차를 지금 타고 여기까지 지금 도착하는데 한 시간 반 정도 크라스키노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그 막차가 한 대, 이 차가 다시 두 시 오십 분에 이제 우스리스크로 이제 반대로 또 빠져나가요. 그러면은 결국 크라스키노 머무는 시간이 한 시간 남짓해요. 그래서 참 여기 선교기가 활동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자가용이 없으면은 여기 이제 얼마나 바다가 아름답죠. 자, 잔잔한 여기에 지금, 지금 이제 관광차들, 에, 낚시차들도 와 있네요. 그래가지고 어, 너무 힘듭니다. 그러나 이, 이 넓은 광야를 힐링으로 생각하고 건강하게 걸을 수 있다는 것만 해도 저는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제가 이렇게 놀러 오고 휴양차 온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해야 할 일이 많습니다. 이 각 지역 열두 개 도시를 돌아다니면서 선교를 하려니까 한 개 도시 가면 하루에 그냥 못 가버려요. 그래서, 어, 차가 없이는 앞으로 활동에 굉장히 힘듭니다. 왜냐하면은 자, 지금 크라스키노로 이제 들어갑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이제, 에, 옆에 이 철도, 이 철도는 북한 가는 철도입니다. 핫산으로 해서 북한 나진으로 가는 철도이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요즘에는 이제 절실히 앞으로 느낍니다. 제가 러시아 공부를 이제 사 년 극동연방대 마치고 이제 오 년째 이제 입학 등록을 했는데, 지금부터는 자유스럽게 활동하면서, 활동하면서 공부하면서 활동도 해야 되고 선교도 해야 되고 그러기 때문에 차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우선, 어, 러시아에 칠월 사일 날 출국해서, 입국해서 어, 부지런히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슬라비앙카와 지금 크라스키노 가는 곳이 지금 한국어 어, 강의를 쓰는 강의장을 지금 마무리하기 위해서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매주 금요일 날은 크라스키노에서 강의를 하고요. 그럼 바르바시 저희 핫산 노아의 방주기도 바르바시 네 시간 지금 버스를 타고 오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중간에 슬라비앙카, 슬라비앙카에서는 매주 토요일마다 이제 강의를 합니다. 한국어를 가르칩니다. 그 다음에 바르바시는 주일날 가르칩니다. 그러면은 한국어를 가르치는 건 뭐냐? 어, 선교하기가 많이 힘들죠. 그래서 그 전략상 한국어를 가르치면서 한국어를 알리고 복음을 전하는 일 전초전 작업으로 지금 어, 지난번에 한 사 년간 해와서 어, 삼 그룹바, 사 그룹바를 졸업시켰어요. 그래서 몇 명 그 이제 어, 지금 어, 꼭 필요한 어, 우리 이제 제자를 양성을 해놓고 있는 중이고요. 앞으로 한 영혼이라도 제대로 한번 이제부터는 복음을 전하는 전초를 하자 해서 한국어 강의를 합니다. 지금 동경성만이 반대로 보이죠? 이쪽, 이쪽에 이제 에, 보세요. 아, 저기, 저기 멀리 보, 에, 또 보입니다. 아, 동우산이 보이고요. 지금 크라스키노 시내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가 꼭 필요합니다. 이제부터는 왜? 버스를 타고 다니면서 각 도시마다, 예를 들어서 어, 여러분들이 춘천에서 강릉 가서 가르쳐야 되고 또 속초 가서 가르쳐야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원주 가서 가르쳐야 되고, 이렇다면은 버스를 타고 다니면서 그 버스가 한국처럼 계속 한 시간마다 또 몇 번마다 있는 것도 아니고 여기는 하루에 한 대뿐이 없어요. 한, 한 도시에 가는 게. 그러니 한 도시에 가면 이렇게 그냥 묶여버려요. 그참 자야 돼요. 아하, 그래서 이젠 차가 필요한 것을 절실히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아마 차를 주시라고 믿습니다. 굳게 믿습니다. 그래서 저에게도 승용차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드리면서 지금 크라스키노 시내 들어, 아, 요, 여기가 바로 제가 먼저 아, 아, 스페타 살린 스페타 육개번 스페타 살린 제 크라스키노 교회당이었고요. 자, 이렇게 크라스키노 입구가 들어왔습니다. 곧 이제 버스 종점에 도착합니다. 그래서 크라스키노가 이제 시내 이제 도착을 하는데요.
아, 여기 유일하게 이제 핫산 크라스키노는 여기서 또 핫산 두만강까지는 또 한 시간 이상 반 걸려요. 그래서 핫산 처음부터 끝까지 가, 어, 두만강까지 가려면 한 일곱, 여덟 시간 아, 시간이 걸린다고 보면 됩니다. 이런 방대한 것을 버스 타고 다니고 하루에 차가 한 대뿐이 없는 이 지역을 선교한다는 것은 저는 어, 기쁨으로 지금까지 달려왔습니다. 아, 주님이 주신 사명, 그 언약을 믿고 앞으로 에, 노아의 방주 기도처소, 여기가 이제 또 지금 어, 수행무소, 에, 에, 핫산 크라스키노 수행무소 건물이고요. 에, 주위에 아파트가 있고요. 또 이렇게 해서 이 지역을 앞으로 어, 이제 중국 훈춘으로 가고 또 북한 두만강을 에, 가는 길이 상거리가 곧 도착합니다. 지금 여기 마가진 있고요. 이제 곧 도착합니다. 바로 이 앞에가 이제 에, 그 한국어 가르치는 센터가 되겠습니다. 바로 여기 마가진, 어, 프록시로 하면은 과일 같은 거 판다는 마가진 가게가 되겠고요. 이제 곧 도착합니다. 어, 거의 종점 거의 다 왔습니다. 크라스키노 시내에 지금 진입하고 있습니다. 아, 자, 그렇죠. 그래서 이젠 <laughs> 하나님께서 이번엔 차를 주실 줄 믿습니다. 아, 이런 아, 앞으로 해야 할 일들이 많기 때문에 통일을, 통일 기도에 또 이렇게 앞으로 아, 크라스키노에서도 해야 되고 또 나가서 아, 아, 러시아 현지 주민들에게 아, 러시아어 설교를 제가 계속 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 버스 종점이 도착했습니다. 이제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도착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제 내립니다. До свидания, пока, пока.